NBA 2K23이 전작과 달라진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프로스틱을 활용해 새롭고 다양한 제스처를 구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프로스틱 조작을 활용해 제스처 콤보를 사용할 수 있고 세세한 조작이 가능하기에 덩크를 하는 스타일 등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공격 모션이 기존 프리 애니메이션 기반이 아닌 물리 기반의 실시간 렌더링으로 처리되어 다양한 조작에 따른 변화를 바로바로 반영하게 됩니다. 다양하고 새로운 모션들이 공격 옵션에 생겨났으며 quick scoop, 레이업 옵션 등의 제스처 콤보를 활용한 공격도 가능하게 됩니다. 슈팅 공격뿐만 아니라 포스트 움직임 또한 프로스틱으로 다양한 빌드업이 가능하게 되며 프로스틱을 활용해 리드미컬한 경기를 펼칠 수 있다고 합니다. 슛 미터 또한 customizing이 가능해져 5개의 슛 미터가 기본 제공되고 슛 피드백 개선, 방어 시스템의 전반적인 refreshing 그리고 AI 플레이의 개선 등이 변경되었습니다.
Courtside seats, this the big bag. Hit a jump red shot, get them big mad. Real hustle knew one day we're gonna pay off. Playtime over, this the big ring. Go.